대한민국 낚시꾼들이 가장 사랑하는 쇼크리더 매듭법.
네, 이지블러드 노트.
이지블러드죠. 전차 매듭보다는 이지블러드다.
예전에는 전차 매듭이 대세였던 것 같은데 이게 어느 순간 이지블러드로 뭔가 대세가 넘어오지 않았나.
네. 에프지 묵잔이 조금 부담스럽고, 많이 부담스럽고, 전차 매듭 묵잔이 간섭이 좀 심하고 조금 부족하고, 근데 세계에서 가장 많이 쓰는 건 그래도 전차 매듭이던데.
많이 부담스럽고. <laughs> 네. 그렇죠. 네. 아, 그래요?
네, 전차 매듭 영어, 제가 블로그도 올려놨는데 정확한 이름은 double uni knot입니다. 네, uni knot에 대한 신뢰도가 워낙 높기 때문에 double uni knot.
음. 네.
양쪽을 쥐고 있는 거라서 좀 약간 신뢰도가 있는 편이고요.
음.
이지블러드도 괜찮은 걸로.
네, 괜찮습니다.
네, 네, 한번 이지블러드 하려면 뭐부터 해야 되는 거죠?
일단은 팔자 매듭부터 만들어줘야 됩니다.
오케이.
그 다음에 요게 쇼크리더라고 가정을 해서 네, 팔자 매듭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
흰색이 쇼크리더. 네.
팔자 매듭 할 때도 주의하실 게 이렇게 한 번은 위로 올라가고 한 번은 밑으로 내려가서 여기 있는 구멍에 넣어주면은 팔자 매듭이 쉽게 완성이 되는데, 네, 완성이 되는데 요게 이 줄이 이쪽 위쪽에 가 있을 때 이렇게 한 바퀴 돌리고 원이 만들어졌잖아요.
네. 어우, 기가 막히다.
그대로 놓으면은 어떻게 되냐, 그냥 원만 만들어져요.
반바퀴 부족한 거죠?
그렇죠. 네. 그래서 팔자 매듭 하실 때는 이렇게 한 번은 위로 한 번은 밑으로 가서 이렇게 이 원으로 넣어주시면은
결국 한 바퀴 돌면은 위로 한 번, 아래로 한 번이 결국에는 한 바퀴 돈 거죠, 그냥.
네.
한 바퀴 돈 채로 원이 양쪽으로 돼가지고 만들어지면 팔자 매듭.
팔, 네.
서로 쥐는 구조가 되는 거네요.
네, 맞습니다.
오케이. 그 일단 쇼크리더는 그 상태고.
네. 그래서 합사를 여기다가 밑에서 넣고 뺀 다음에 요거를 또 이 다른 구멍으로 넣어줍니다.
네.
위에서 밑으로. 그 다음에 쭉 빼신 다음에 이 쇼크리더를 이렇게 쭉 잡아당겨 주시면 이게 묶이겠죠?
음.
그런 다음에
아직은 왔다 갔다 하잖아요, 그게.
아이고,
왔다 갔다 하는 게 맞는 거더라고.
네, 왔다 갔다 이렇게 합니다.
네. 그 반대쪽까지 묶어서 이제 매듭이 완성되면 서로 쥐는 형태가 되는 거잖아요.
네, 그 다음에 여기서 이 합사를 이렇게 처음에 네, 겹쳐준 다음에 이 부분을 잡고 합사를 돌려줍니다.
겹쳐지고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섯 바퀴만 돌리겠습니다.
네.
다음 여기 넣어서 이렇게 쭉 당겨주시면 됩니다.
완성.
완성. 여기서 자투리 라인만
음. 정리를 해주면 끝.
끝.
이걸 잡아줘야지 되니까.
어우, 감사합니다.
오케이.
네, 여기서 더 깔끔하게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라이터로 이 라인을 지지시는 분도 있던데 저는 귀찮아서 안 합니다.
네, 저는, 저는 그거는 잘 지지는 편이에요.
<laughs> 아, 그래요?
네, 제가 담배를 안 펴가지고 라이터를 쓸 일이 그거밖에 없어가지고, 예, 가끔 불이라도 붙여보는 맛에.
네. 어... 음. <laughs>
이건데 이제 이지블러드 말대로 쉬워가지고 많이 쓰이는데 에프지보다는 약간 약하다.
네, 쉽죠. 네. 네. 야가다. 네.
몇 프로쯤으로 생각하나요?
하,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되지 않을까 싶은데, 네.
아, 그래도 한 팔십 퍼센트는 되는 것 같다. 음, 뭐 후하게 주는 느낌인데요.
좀 그런 느낌이긴 한데 <laughs> 제가 저도 주력으로 쓰는 입장에서 뭔가 후하게 주고 싶었습니다.
음, 편하게 쓰고 쉽고.
쉽고 빠르게.
이게 그러면 딱 더블유 이 노트라고 하는 전차 매듭하고 에프지 노트 중간 정도 된다고 보면 되겠네요.
전, 음, 네, 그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묶는 정도도 그렇고 강도도 그렇고. 음, 알아두시면 확실히 쇼크리더 안 묶는 것보다는 항상 유리하니까, 예, 알아두시면 도움되는 걸로 하고, 이지블러드 노트 매듭은 여기까지.
네. 끝.
런커 필드 스텝 토토님의 영상이었습니다.